삼십 번 문제 시작할게요. 자, 뇌는 몸무게 이 퍼센트만을 차지하지만 우리의 에너지 이십 퍼센트 사용한다. 뇌에 대한 설명이네요. 네, 무조건 키워드로 가야 됩니다. 뇌는 몸무게의 이 퍼센트, 에너지의 이십 퍼센트를 사용한다. 아, 네. 에너지를 어마, 그러니까 거의 뭐 우리는 뭘로 움직입니까? 네, 뇌 움직임을 통해서 움직이니까 에너지를 그만큼 많이 사용을 하겠죠. 네. 긍정, 부정, 원인, 결과, 대립각 중에 없네요. 그냥 뇌에 대한 설명이에요. 뇌에 대한. 됐죠? 그럼 긍정, 부정, 원인, 결과, 대립각, 네, 세 개, 그냥 뇌에 대한 설명이네요. 네. 갓 태어난 아기의 경우 그 비율은 육십오 퍼센트에 이른다. 아기인 경우에서는 네, 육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가네. 에너지 사용이 육십오 퍼센트까지. 그것은 부분적으로 아기들이 항상 잠을 자야 되겠네. 에너지 그만큼 썼으니까. 뇌 성장이 그들을 소진시키고 체지방을 보유하는 이유인데 필요할 때 보유한 에너지를 사용하기 위한 것이기도 하다. 체지방을 보유하는 이유는 뭐한다? 여기서 에너지가 나올 거라는 거를 추론할 수가 있는 거죠. 뇌가 그만큼 많이 에너지를 차지하니까요. 근육은 약 사분의 일 정도로 훨씬 더 많은 에너지를 사용하기도 하지만 많은 근육을 가지고 있기도 하다. 근육이 사분의 일 정도로 훨씬 더 많은 에너지를 사용하지만 근육 자체도 많은 거야. 그러니까 에너지로 쓸 게 많은 거지. 실제로 물질 단위당, 여기서는 많은 근육이 있기 때문에 근육이 에너지를 사용한다는 건 맞는데 물질 단위당 뇌는 다른 기관보다 훨씬 더 많은 에너지를 당연히 소모하겠죠. 뇌는 요만하잖아요. 조그만 하잖아요. 근데 근육은 엄청 많잖아요. 그럼 얘가 에너지 쓰는 거는 뭐 얼마나 많이 쓰는지 간에 상관이 없지. 그만큼 많으니까. 근데 뇌는 없잖아. 되게 조그맣잖아. 그지? 그것은 우리 장기 중 뇌가 단연 에너지 소모가 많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놀랍도록 효율적입니다. 동그라미 쳐주시고요. 뇌는 하루에 사백 칼로리의 에너지만 사용 필요하게 되는데 블루, 블루베리 머핀에서 나오는 것과 거의 같다. 머핀은 이십사 시간 동안 노트북 작동시켜서 얼마나 가는지 한번 봐보라. 안 간다. 해봤자 안 간다. 그런데 우리 두뇌는 간다. 주제가 뭐다? 우리 두뇌가 갖고 있는 엄청난 경이로움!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경이로움. 여기까지 됐죠? 네, 선생님이랑 그냥 되게 간단한 내용이었네요. 요거는 뭐 선생님이랑 빨리빨리 한번 쳐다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일 번에 make up 단어부터 갈게요. make up 구성하다.
두 번째, newborn, 새롭게 태어난 신생아를 뜻하죠. 여기서 S가 있으니까 신생아들로 가셔야 되겠고요. 여기 exhaust하고 them하고 띄어놔야 되는데요. 세 번째, 네, warn이 왜 나오죠? warn은 경고하다의 뜻인데? exhaust는요, 소비하다라는 뜻이에요. 소진하다, 다 써버리는 거예요. 까지 됐고 넘어가고요. Reserve, 네 번째 reserve, 보존하다, 보관하다의 뜻이 됩니다. 다섯 번째는 quarter, quarter, I'm sorry, quarter이라는 quarter, 사분의 일이에요. Matter, 여섯 번째, 물질이라는 뜻도 되지만 중요하다의 뜻도 됩니다. 여기도 less하고 아이 왜 이렇게 띄어쓰기가 안 됐죠? less하고 에너지 띄워놓으셔야 돼요. 얘는 더 많은, 얘는 덜한이란 뜻이잖아요. organs가 되면 칠 번 organ이 돼서 장기를 뜻하면 심장, 콩팥, 폐 등등등등 장기. 여덟 번째 marvel, marvelously. 마블 알죠? 마블? 마블 영화 있잖아요. 마블. Marvelous, marvel, marvelous, marvelous 하면 경이로운, 엄청난, 대대한, 어우 거대한, 어우 뭐 아찔할 만큼 완전 엄청난, 그죠? Marvelous. 그 다음 efficient 하면 효율적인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구 번에 efficient, efficient, 효율적인. 딴 거는 없습니다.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딴 거는 여러분들이 꼭 할 수 있는 단어이기 때문에 제가 넘어갑니다.
직독직해로 첫 번째 문장 해석하게 정리해 주시고, 에, 아까 말씀드린 guessing 단계에서는 네, 없어요. 쓸 게 없네요. 그냥 뇌에 대한 설명이에요. 여기는 그냥 뇌에 대한 설명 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갑니다. 그 두뇌는 구성하는데 단지 이 퍼센트 우리 몸 무게의 몸무게의 단지 이 퍼센트만을 구성합니다. 그러나 사용합니다. 우리 몸의 에너지의 이십 퍼센트를 사용합니다. Brain은 weight에서는 우리 몸무게에서는 단 이 퍼센트밖에 차지 않아. 근데 에너지는 뭘 많이 쓴다? 우리가 하루에 쓸 수 있는 에너지 이십 퍼센트나 쓰는 거야. 아주 엄청 많이 쓰죠, 에너지를. 뭔가 일을 한다는 뜻이죠. 신생아들에게서 no less than 적어도 육십오 퍼센트가 되겠네요. 차지하는 비중이. 에너지에 대해서. 얘가 new, 여기서 newborn이라고 할게요. 새로 태어난 신생아들한테는 뭐 한다? 네, no less 적어도 육십오 퍼센트입니다. 에너지가, 사용하는 에너지가. 그것이 이다. 부분적으로 왜 애기들이 항상 자는가이다. 그들의 자라나는 두뇌는 exhaust them, 그 에너지를 쓰게 됩니다. 그러니까 애들은 항상 잠을 자. 왜? 에너지를 그만큼 많이 쓰게 되니까. 됐죠? 그래서 자라나는, 자라나는 두뇌가 그들을 지치게 만듭니다. 그리고 가집니다. 많은 뭐에? 몸의 지방의 많은 부분들을 가지게 됩니다. 뭐 하기 위해서? 사용하기 위해서. 예, 필요가 될 때 이렇게 괄호 열고 괄호 닫고 필요될 때 에너지를 싹 예? 이 부분 해석을 네, 정확하게 가져야 되겠죠? 내가 얘를 접속사로 봐서 에너지가 주어가 되고 얘를 동사로 해석을 하면 안 되는 이유가 뭐야? 삼 인칭 단수인데 에스가 없잖아. 그러니까 요렇게가 그냥 다 명사, 아니, I'm sorry. An energy reserve가 명사가 돼야 된다고. 그래서 그, 어, 에너지가 필요될 때, when needed, 에너지가 필요될 때, 에너지 저장소로서 사용하기 위해서 뭐 하게 된다?
몸 지방, 많은 몸의 지방을 가지게 되겠죠. 누가요? 애들이요. 애들이 자는 것뿐만이 아니라 몸에 지방도 축적해놔. 몸에 지방을, 왜 지방을 축적해 그랬더니 에너지를 많이 쓰잖아. 에너지 조, 저장소로. 이제 신생아들이면 두뇌가 개발이 안 되기 때문에 에너지를 이십 퍼센트, 육십오 퍼센트까지 적어도 쓰는데, 그러려면 에너지가 엄청 필요하죠. 그러니까 애들이 자. 그리고 지방을 계속해서 비축해놔. 왜 비축해놔? 아, 이 에너지가 필요될 때 에너지 저장소로서 여기서 에너지를 뽑아내기 위해서 에, 몸에 지방을 자꾸 많은 지방을 가지게 됩니다. 까지 됐죠? 자, 우리의 근육은 사용한다. 훨씬 더 많은 것을, 우리 에너지에 훨씬 더 많은 것을 사용한다. 대략 사분의 일, 저 total 전체의 대략 사분의 일을 사용한다. 그러나 우리는 많은 근육을 갖고 있다. Muscle도 에너지를 겁나게 많이 사용하는데 얘는 상관이 없어. 왜? Muscle 자체가 열나 많거든. 그러니까 에너지를 많이 사용하는지 안 많은지 상관이 없는 거죠. 어차피 우리 네, 근육은 엄청나게 많으니까요. Actually 사실 네, 물질의 기본 유닛당, 즉 뭐 일 그램당, 백 그램당, 그죠? 물질의 네, 단위수당 두뇌는 사용하는데 훨씬 더 많은 에너지를 사용하죠. 우리의 다른 기관들보다도 훨씬 더 많은 에너지를 사용합니다. Brain이 나오고요. 여기서는 훨씬 더 많은 에너지를 역시 사용하게 됩니다. 자, 그것은 의미한다. That 이하를 의미하는데 그 두뇌가 가장 비싼 것이다. 뭐에? 우리의 장기들 중에 가장 비싼 거다. 여기서는 에너지를 그만큼 많이 사용하니까 얘가 제일 비싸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다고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나 it is also marvelous, marvelously 네, 두뇌는 믿을 수 없게 뭐한다? 효율적이다. 이렇게까지 적어주시면 되겠죠? 우리의 두뇌는 요구한다. 오직 대략 사백 칼로리를 얘기한, 뭐 요구한다. 하루의 에너지에 사백 칼로리만을 요구한다. 이렇게 많이 쓰는데도 불구하고 에너지를 그렇게 필요한 에너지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 에너지를 많이, 퍼센테이지는 많이 사용하는데 정작 에너지의 양은 별로, 칼로리는 별로 없다는 뜻이에요. 대략 the same 같다. 뭐와 같다? 우리가 얻는 것 같다. 어디로부터? 블루베리 머핀으로부터 우리가 얻을, 얻을 수 있는 그 같은, 어, 그 같은 거야. 그 같은, 대략 그 같은, 네, 사백 칼로리의 에너지를 요구하게 됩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오른쪽에는 계속 brain으로 떨어져야 되겠고요. 예, 왼쪽에는 brain으로 떨어지고 오른쪽에는 사백 칼로리가 돼야 되겠고, 이 사백 칼로리는 블루 머핀 하나면 땡이에요. 그냥 블루베리 머핀, 머핀 하나면 끝이에요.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시도해봐라. 돌리는 것을 너의 랩탑 컴퓨터, 노트북을 돌리는 것을 시도해봐라. 뭐 동안? 이십사 시간 동안 뭐로? 머핀, 하나의 머핀 위에서. 즉 하나의 머핀으로 이십사 시간을 너의 노트북을 돌려봐라. 그리고 봐라. 얼마나 멀리 당신이 얻는지, 즉 얼마나 기계가 작동했는지 알아보란 얘기야. 얼마나 멀리 네가 얻을 수 있다는 말이 이게 얼마나 예, 오랫동안 이게 연속돼서 컴퓨터가 작동했는지 알아보란 얘기죠. 됐죠? 자, 두뇌의 경이로움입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Brain's wonder. 네, wonder, 어, 엄청 엄청나게 대단한데 이 뜻이 되겠죠. 그래서 경이로움. 주제 문장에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지울게요. 네, 문법 갑니다. Make up은요, 일 번에 네, 뭐뭐 뭐뭐로 구성되다라는 뜻인데 앞에가 결과물이 나오고요. Make up 뒤에가 구성 물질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로 예, 어떤 결과가 구성된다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같은 뜻이 consist of도 같은 뭐뭐로 구성되다. Be made up with, of 뭐 다 되고요. 얘를 수동태로 쓴 거예요. 그 다음에 comprise랑도 같은 뜻이에요. 뭐뭐로 구성되다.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 퍼센트에서 S 없습니다. 그냥 이십 퍼센트입니다. 이십 때문에 퍼센트 S 붙이지 않습니다. 됐죠? 여기서는 as 다음에 뒤에 명사가 나왔으니까 뭐뭐로서라는 뜻입니다. 이 번 as 다음에 뒤에 어, 에너지 reserve가 돼서 뭐뭐로서라는 뜻이고요. When needed는 분사구문입니다. 필요가 되는 거기 때문에 피피를 썼습니다. 까지 됐죠? 어, 없어요. The same as 얘 꼭 기억해 두고 계세요. Same 다음에 뒤에 we get이 나오잖아요. 여기 뒤에 목적어 없죠? 그래서 이 자리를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으로 쓰고 싶은데 미안하지만 앞에 선행사가 the same으로 나오면 관계대명사는 that이나 which가 아니라 as로 써야 됩니다. 얘는 외워두셔야 됩니다. 목적격 관계대명사 as 썼습니다. 우리가 블루베리 머핀으로부터 그 같은 것을 얻는 그 같은 그 칼로리 대략 그게 사백 칼로리가 됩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try ing. Try 다음에 ing를 쓰면 시험 삼아 뭐뭐 해보다. Try to 부정사는 뭐뭐 하기 위하여 노력하다 이 뜻이 됩니다. How far you get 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